오늘부터 제 이름 앞에는 새로운 꿈을 붙이려고 합니다. 열정 가득한 연기자 박형식. 혹시 네가 말하는 왕따가 쟤냐? 미안해 형. 근데 난 너 싫지 않다. 야, 너 사랑의 성별이 중요한 그런 편견 있는 애였어? 우리 헤어져. 정말 되는 게 하나도 없어, 아버지. 그래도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아버지. 엄마, 나 미치겠다 진짜.
왜?
이게 뭐냐? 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.
내가 지금 너한테 신국의 왕좌를 너와 바꾸겠단 말을 하고 있는 거야. 같이 가줄래? 아니, 가자. 이제 나한테 와. 난 누구의 왕도 아닌 너만의 진영으로 살 테니까.
안 가. 내가 옆에 있을게. 겁내지 마. 보여요? 안 보이나? 보여요?
나 갔다 오면
예쁜 잘 내가, 내가 잘못했어. 좋아하는 거를 잘 찾아야 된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진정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? 어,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하면 나중에 미, 먼 미래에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요? 어, 박형식에게 아, 이런 역할도 가능하구나, 아, 이런 모습도 있구나, 음, 그런 좀 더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러기 위해선 제가 더 노력이 필요하니까 앞으로 계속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있는데 할래라고 하면 전 무조건 할래요. 감사합니다.
아.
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막 제가 노래 잘해요, 연기 잘해요 이게 아니라 열심히 하겠습니다가 돼 있는 거예요.
그러나 이번은 좀 달랐다. 여기요!
좋아, 준비됐거든.
나는 보여 진정한 네 모습, 진정한 네 모습, 그래서 사랑해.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순간 아무것도 들리지가 않아. 힘들어 지칠 때 그때 내게 말을 해줘. 네 곁에서 언제나 있어줄게.